2분 만에 인절미가 만들어진다고요? 그게 가능할까요? 가능할까? 보셨죠? 바로 그 현장으로 한번 제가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인절미 만드는 공장이라고 합니다. 같이 가보시죠. 와, 엄청 깨끗하고 대단한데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근데 이 공장은요, 전부 다 그 자동화 시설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네, 한번 쭉 한번 둘러볼게요.
여기가 바로 인절미 공장입니다. 과연 이곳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인절미 공장인데요.
음.
여기서 어떤 걸 만들고 있나요?
아, 저희는 즉석 인절미 믹스라고 해가지고 완제품이 나오는 게 아니라 소비자가 집에서 물만 부어서 바로 집에서 즉석에서 1분 만에 만들어 먹을 수 있는 건강식.
네.
예, 즉석.
와, 1분 만에 그 인절미를 만들 수 있다.
예.
획기적인데요, 진짜로?
아, 그럼요. 저희는 특허를 받은 제품이에요. 우리만의 제품.
아, 그렇구나.
예, 예.
그러면은 일반 인절미만 있나요? 아니면 또 다른 어떤 그 인절미도 만들 수 있나요?
아, 그러니까 쌀 인절미, 그리고 동충하초 인절미.
쌀 인절미, 네. 동충하초 인절미, 예.
예, 완전히 건강식이죠.
네, 동충하초가요.
그거는 예, 예, 그건 보약이죠.
요즘에 대세예요, 대세.
예, 예.
네.
그리고 옥수수 인절미.
옥수수.
예.
옥수수로도 인절미가 가능한가요?
그럼요. 시중에서는 옥수수로 인절미가 안 돼요.
네.
근데 저희는 돼요.
아, 그래요?
예, 예, 예.
와, 신기하네요. 또 새싹보리 인절미는 젊은 사람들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예. 새싹보리 인절미.
새싹보리 다이어트 식품.
지금 요즘에 대세잖아요.
네.
그럼요. 예, 예.
예.
네, 그리고 현미 인절미.
네. 아, 현미 인절미.
예.
이거 당뇨 환자에 정말 좋은 건데.
그럼요, 그럼요. 저희는 시중에 없는 저희만의 특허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없는 건강식을 만들고 있어요.
야, 이 인절미 가지고 모든 국민들이 먹을 때는 건강에서 좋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예.
먹기도 편하고.
아, 그럼요. 예.
네, 아, 정말 훌륭한 제품 같아요. 남북 경제인 융합 프로그램
사랑해요.